아, 오늘 강의할 내용은요, 회화주의 사진입니다. 회화주의 사진. 제가 다른 강의 중간중간에 회화주의 사진에 대한 저 간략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회화주의 사진이라는 게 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그 십구 세기 후반부에 이 사진계에서는 그 회화적인 사진이라는 그 새로운 장르니까 사진적인 특성, 사진의 특성인 기계적인 기록성을 무시하고 그림을 모방하는 이런 형태의 사진들이 등장합니다. 그런 거를 갖다 우리는 회화주의 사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 왜 이런 사진들이 등장했느냐? 이런 사진이 등장한 이유가 있겠죠. 어, 뭐 다른 강의 시간에 잠깐 잠깐 얘기한 걸 한번 상기시켜 보시면요. 사진이 천팔백삼십구 년도에 발명을 인정받았다 그랬습니다. 사진술이. 그래서 당시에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엄청난 충격이었다고 그래서 특히 예술계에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쭉 지나면서 뭐 나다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초창기 사진가들에 의해서 사진이 예술이다라는 그런 그 사명하에 사진의 작업을 활성화했던 그런 사진가들이 등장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기존 기득권층이죠. 기존의 기득권층인 사, 저 예술 저 층에서 가만히 보니까 이게 우습거든요. 생긴 지 사오십 년뿐이 안 된 놈들이 어, 예술이다 뭐다 하고 막 설쳐대는 꼴이 너무 신경질 나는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왜 자기 주권을, 저, 기득권을 뺏길 것 같은 주, 어, 그 상황을 맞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협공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나다르가 항공 촬영할 때 그걸 조사하는 듯한 그 도매의 그림도 있었다고 그랬고, 뭐, 어, 회, 회화하고 그림하고의 그런 그 반복되는 상황, 또 합해지는 상황 같은 그런 또 그림, 저, 저, 그림을 그려서 만화를 그려서 또 거기에 반격했던 나다르의 그림도 있고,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그 막 서로 주고받고 내가 저, 어, 예술이다 아니다 막 이렇게 갑론을박 하고 있는데, 그 보들레르라는, 보들레르라는 영국의 시인으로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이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하죠. 사진, 사실을 기록하고 정확하게 묘사하는 건 인정한다. 그렇지만 개나 소나 발가락으로 눌러도 나올 그런 사진 가지고 예술이라고 할 수 없다. 어? 작, 예술이라는 건 작가의 감정과 철학과 이런 모든 것이 내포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찰칵하고 눌러서 나온 사진이 어떻게 예술이 될 수 있느냐? 사진은 예술이 아니다. 미술의 시녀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아, 이거 아주 죽이는 말이죠. 미술의 시녀로 돌아가라. 그러니까 과거에 사진술이 인정받기 전에 그 밑그림용으로 사용되던 그런 형태로 돌아가라 라고 막 그 선전포고 같은 얘기를 합니다. 뭐 보들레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사진을 막 압박하고 공격해 들어와요. 그러면 거기에서 좀 깨우친 사진가들이, 야, 사진이 그림하고 틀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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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너희들과 같은 예술의 동등한 지위를 획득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으면 괜찮은데, 그 당시에 사진가들 중에는 아 그래 그럼 오케이, 니네들이 한 말이 맞을 수도 있어, 그럼 우리 사진도 그림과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아주 단순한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사진은 뺄셈이고 그림은 덧셈이라고 그랬잖아요. 에? 정해진 공간에 필요한 부분을 집어넣는 거고 특정한 대상이라는 게 필요 없어. 사진 화가의 상상이나 이런 걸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그림이라고 그러면, 사진은 특정한 대상이 있고 그 대상을 묘사해야 되는 특성을 갖고 있으면서 정해진 공간에서 필요한 부분만 따오는 그런 뺄셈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작 과정이 엄격하게 틀린데도 불구하고, 그럼 사진도 예술이 되려면 니네들처럼 그 정해진 그림, 저 공간에다가 만들어 늦게 이 제작 과정을 거치면 니네들이 우리를 예술로 인정해 주지 않겠느냐라는 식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진가들이 등장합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사진가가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드라고 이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사람도 그 삼류 사진, 저 삼류 그 화가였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유명한 화가는 아니었고 그냥 그 그림 그려서 명맥만 유지하던 그런 화가가 이 알, 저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드였는데, 이 사람이 그 초상 화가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어, 사진을 하다가 이런 이제 얘기를 듣고 어떤 식의 작업을 하냐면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죠. 그 제작 과정을 정해진 그림의 화폭에다 집어넣어줘야 되니까, 아, 이 사람의 대표적인 게 그 인생의 두 갈래 길이라는 작업이 있어요. 인생의 두 갈래 길. 그게 뭔 얘기냐면 천당과 지옥을 묘사한 거예요. 천당과 지옥. 사진을 보면 천당과 지옥. 그래서 그걸 작업하기 위해서 그 뭐야 십육 곱하기 삼십일 인치래. 엄청나게 큰 거죠. 화폭이 십육 곱하기 삼십칠 인치에 삼십 매 이상, 그러니까 삼십 장 이상의 그 필름을 합성하는 겁니다, 여기다. 그러니까 천상에 있는 사람들은 막 호의호식하고 있는 아주 평안한 모습이고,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뭐 나체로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면서 고통받고 있는 모습들을 모델을 데려다가 스튜디오에서 한 장 한 장 한 장 찍어서 여기저기 자기가 필요한 데다가 합성을 해갖고 완성된 사진을 만드는데, 그게 삼십 장의 사진을 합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작 과정이 제작 과정이 그림하고 거의 동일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인생의 두 갈래 길이라는 작업을 마쳐요. 근데 그때 당시에 또 영국의 여왕이었던 사람이 그 빅토리아 여왕인데, 그 사람이 어, 야, 이거 대단한 작업이다, 작품이다 해서 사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기분이 up되죠. 굉장히 기분이 up돼 갖고, 야, 드디어 내가 예술이 될 수 있었구나, 예술가로 인정받았다라는 아주 희망을 가지면서 그거를 선망의 눈으로 쳐다보는 많은 사진 지망생들이, 아, 사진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하면서 대부분의 사진들이 이렇게 저 합성하는, 만들어서 합성하는 이런 형태의 작업으로 빠지기 시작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림을, 그림의 제작 방법을 추구하고 쫓아가다가 이런 합성 사진이라는 방법을 찾아냈게 됐고, 지금 우리가 사진관 같은 데 가서 가족 사진 찍고 뭐 이럴 때 보면 배경막을 쭉 펼쳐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의 저 원조가 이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더다. 자기가 필요한 배경을 만들어 놓고 그 설정된 배우들의 그 저 분장을 해가지고 그대로 연출시켜서 촬영해갖고 그걸 합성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사진을 프린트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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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쪼개 붙이죠. 뭐 이음새를 안 보이게 하려고. 요즘은 뭐 포토샵에서 굉장히 쉽게 이음새 보이지 않게 합성이 가능하지만 당시에는 프린트를 해서 하나씩 오려서 붙여갖고 이 오린 자국을 표 안 나게 한 다음에 그걸 다시 촬영해서 그걸 다 한 장의 사진을 뽑아내는 이런 과정을 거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노력은 많이 했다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작업했던 사람이 그, 아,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더고 원조였습니다. 원조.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형태의 작업이 그 사진계의 전반적인 흐름으로 퍼져나간다라는 얘기죠. 거기서 이제 영향을 받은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이 헨리 피, 저, 피치 로빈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일란더와 같은 작업을 해요. 그래서 딸의 죽음을 슬퍼하는 임종, 어, 부모들의 마음을 그린 임종, 이거는 뭐 세 장인가 네 장의 사진을 합성한 걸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합성해가지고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만들고자 하는 그림에 맞는 그 모델들을 연출시키고 소품들을 연출해가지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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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그걸 합성하는 형태의 작업들을 해서 그 약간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가상현실로 존재할 수 있는 이런 상상의 나래를 그 얘네들 사진 폭에 담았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이런 합성 위주의 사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회화주의 사진의 출발점이다. 그 출발점 상에 서 있던 사람이 에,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드하고 그 헨리 피치 로빈슨인데, 이 오스카 구스타프 레일란드는 나중에는 아, 이런 방법이 좀 틀린 것 같다라는 그런 자각을 하나 봐요. 그래갖고 헨리 피치 로빈슨한테 그런 식의 방법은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진적인 방향이 아닌 것 같다라는 조언도 했다라고 그럽니다. 근데 로빈슨은 거기에 그 전혀 구애받지 않고 자신한테 사진을 배우는 사람들이라든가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식으로 조언을 했냐면, 어떠한 장치와 기술 같은 것이라도 사진가는 사용해도 상관이 없다. 평범한 것, 노출된 것, 추한 것을 피하고 주제를 고상하게 하고 눈에 거슬리는 형을 피하고 그림이 되지 않는 것을 고치도록 하는 것이 사진의 절대 의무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것만 찍고 아름답지 않은 걸 아름답게 고치는 게 사진하는 사람들의 의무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실제의 것과 인공의 것을 사진 가운데 조합시킴으로써 커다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뭐 매우 아름다운 사진이 만들어진다고 가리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아주 기가 막힌 얘기죠. 그래서 아름다운 사진은 실제의 것과 조합해서 만들어진다고 얘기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쁘게 아름답게, 그 다음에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 결과적으로 아름답게만 나오면 된다라고 주장하고 강조했던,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출발선상에 있던, 그러니까 선두주자인 오스카 구스타프 레인랄드보다도 더 강하게 합성 인공에 의한 사진을 추구했던 사진가가 이 헨리 피치 로빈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출발한 게 회화주의 사진의 출발점이었습니다.